천십팔 년 거란의 대군이 고려를 침공했습니다. 젊은 장수들은 전면전을 주장했지만 칠십 세의 강감찬 장군은 거란의 진짜 목적이 심리적 위압임을 간파했습니다. 적은 우리의 두려움을 먹고 자란다는 그의 말처럼 강감찬은 거란군의 허세를 꿰뚫어 보았습니다. 고려 조정은 혼란에 빠졌지만 강감찬만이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강감찬은 거란군을 유인하기 위해 수도 개경을 일부러 비우는 과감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적은 빈집을 보면 반드시 들이닥친다는 병법을 활용한 것이죠. 조정 신료들은 미친 계획이라 반발했지만 강감찬은 늙은 호랑이는 덫을 놓을 줄 안다며 확신했습니다. 그의 냉철한 판단은 거란군의 오만함을 역이용하는 데 집중되었습니다. 강감찬은 거란군의 보급로를 차단하기 위해 화공작전을 준비했습니다. 불은 젊은이의 칼보다 늙은이의 지혜를 잘 따른다는 그의 말처럼 거란군이 개경으로 진입한 순간 후방에서 불길이 일어났습니다. 거란군은 진로가 끊기며 혼란에 빠졌고 강감찬의 계획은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이 작전은 거란군의 기동성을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강감찬은 지형을 활용해 복병을 배치했습니다. 좋은 전투는 적이 스스로 무덤을 파괴한다는 그의 전략대로 거란군이 좁은 계곡으로 퇴각하자 고려군이 양측에서 협공했습니다. 강감찬은 직접 진두지휘하며 병사들의 사기를 진작시켰습니다. 그의 흰 수염이 바람에 휘날리는 모습은 노장의 위엄을 상징했고 거란군은 완전히 괴멸되었습니다. 전쟁 후 강감찬은 승리는 무기가 아니라 머리에서 나온다며 병사들에게 강의했습니다. 그의 전략은 조정에서 심리전의 교과서로 기록되었습니다. 칠십 세의 노장은 무력이 아닌 지혜로 거란을 무너뜨렸고 지혜의 리더십이 승리의 핵심이었음을 증명했습니다. 강감찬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전략과 리더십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